아, 추워 죽겠네. 그 뭐냐, 대학원생 실습 뭐 조별과제나 뭐 그런 거나 되나 보지? 도면이 없지? 그냥 소비자 말하는 대로 말로 맞춰주는 거지. 스토퍼는 알루미늄 하나 깎아갖고 십육 파이 여기가 구멍이거든. 꽉 끼게 해가지고 망치로 통통통통 해가지고 대충 제트 깊이만 조절해가지고, 어차피 손으로 누르는 거니까 밀리진 않는단 말이지. 그렇게 해서 여기 부분 물고 이쪽 가공을 하는 거지. 테프론이나 되는 것 같은데. 이런 거는 수정 가공이잖아. 더 어려워, 수정 가공이. 아다리만 잘 만나면은 빨리 끝날 수도 있긴 한데. 아, 추워. 찬바람 불어오네, 찬바람 불어. 음. 이 가공의 포인트는 대충 빨리 가공하는 거야. 이쪽이 물 닿는 부분이라 물만 안 새면 되거든? 꽉 끼게 들어가게. 아, 추워.
이건 프로그램은 진짜 하나도 안 어려운 거야. 이거 보고 단도리를 어떻게 할 거냐 빨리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. 물어야, 물어야 깎을 거 아니냐. 절삭 조건이 뭐가 중요해. 무냐 못 무냐. Z거리를 일, 일일이 세팅하느냐 아느냐. 그게 포인트지 뭐. 열다섯 개밖에 안 돼가지고 거꾸로 넣네. 아우 추워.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끝.